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아, 너무 화사죠.
그냥 레드 컬러로다가 네, 멋지게 차려입은 예, 린넨 플라이 원피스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멋진 디자인이죠. 네, 그래서 이 민소매 원피스여서 어, 이렇게 그냥 티셔츠에다가 요거 하나 걸치시면은 모든 게 커버가 되는. 근데 이제 밑에가 옆에가 좀 터져 있어서 안에 이제 속치마나 바지나 이런 걸로 입어주시긴 해야 됩니다.
아니요, 이제 뭐 청바지 입고 입던지 뭐 이게 쉽게 말하자면요, 민소매 조끼 역할하고 무슨 원피스 역할을.
네네네. 네. 아, 그 조끼라고 봐야 되겠네요.
근데 우리 도매 쪽도 이거를 민소매 조끼 겸 원피스를 많이 나가요.
네네네.
진짜 이게 편하다고. 쉽게 말하자면 여기 살 나오지, 옆구리 살 나오지, 배 나오지, 뭐 옆에 그리고 다 커버하기 위해서 요게 나가고요.
네. 네.
우리 예, 포켓이 이렇게 있으면서요.
조끼로 보셔야 되는 거죠. 네.
요게 이렇게 이제 저기 여기까지 이제 모양이 있는데 여기 다 입체적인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입체적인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저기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입체적인 거에다가 거기에다가 또 편하게 또 이런 식으로 팀에 조금 멋스럽게 요런 식으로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일자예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보면 그 대신 원단이 얼마나 많이 들어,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네.
이런 식으로 이 아물 쪽, 그 대신 얘는 조금 큰 분들도 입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네.
큰 분들도 이 아물이 있어갖고 여기도 똑같이 오른쪽 왼쪽에 쉽게 말하자면요, 이 앞에는 밑단까지 절개를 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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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아물 쪽에 요쪽에 굴러가면서 입체적인 이 주머니 포켓 비슷하게 모양을 내고요.
네. 네네. 네.
이쪽에 아물 쪽에서는 또 이렇게 이렇게 절개를 해서 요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양쪽으로 요런 식으로 똑같이.
네.
그 대신 우리가 입기 편하게 단작이 없어요.
네. 네. 네네.
그래도 편해요. 벗을 적에도 괜찮고 입는 거는 괜찮은데 벗을 적에 제일, 벗을 적에 제일 괜찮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뒤에는 진짜 키가 커 보이게 깔끔하게 내려왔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무 진짜 우리가 뭐 절개를 하고 뭐 아무것도 없이 진짜 날씬하게 보이죠.
네네. 네.
진짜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응, 너무 이쁘게 보여.
이제 뭐 이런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본을 뜬다고 그러죠.
응. 음.
이게, 이게 패턴을 뜨는 겁니다.
그렇죠.
저희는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네.
이게 패턴을 이렇게 만드는데, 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이렇게 하면 좀 독특한 디자인이 되고, 그래서 그 보통 이제 뭐 또 옛날 어머니들은 그냥 뭐 기본적인 거는 옛날 어머니는 모시적삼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 줄 알고 이랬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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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어려운 거는 사실 집에서나 이렇게 뭐 일반적으로 배워서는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런 패턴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 아주 힘든 거거든요.
우리 이 공장에도요, 이 사장님이 쉽게 말해서 패턴 뜰 적에요, 바쁘다고 딴 사람 시키면요, 옷이 괴물처럼 나와요.
그래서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상하고 여기도 이상하고 저기도 이상하고요. 진짜 그래갖고 조금 어릴 때 그냥 좀 시간 좀 내서 빨리 패턴 내고 원단 버려서 얼른 빨리빨리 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이런 옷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서 날씬해 보이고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거.
네네. 진짜. 네네. 네. 네. 네.
어허.
그냥 무조건 우리가 원단 줘서 뭐 보해서 그냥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원피스, 제가 원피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조끼 개념으로 입으셔야지 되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럼요. 응.
옆에가 많이 튀었기 때문에 예, 속에 바지나 치마를 입어주셔야만 되는, 네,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조끼 개념으로다가, 예, 플라이 조끼 개념으로 다 입으셔야 된다.
응. 음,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너무 진짜 인기 상품이에요.
네, 네, 이건 요거는 수량이 없습니다.
얘가 진짜 인기 상품이야. 너무 좋죠.
이건 사실, 예, 어디 이렇게 딱 드리고선, 어, 일, 일정 수량만 드리고선 저희가 판매를 안 하거든요.
응.
근데 이게 요 빨강색이 한 두 점인가 있고 검정색 한 점이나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예, 플라이 원피스 팔만 구천 원 착한 가격에 드리고요.
음. 음.
드리고요. 어, 요렇게 해서 그냥 정말 나만의 스타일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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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양님은요, 바지 입지 말고 이 단 속치마 입으세요. 더운데. 어저께 진짜 나 좀 일 좀 보려고 나갔는데요. 너무너무 덥더라고요.
네, 네,
너무너무 덥더라고. 거기에다 안경도 안 갖고 왔지, 저기 이렇게 이제 쉽게 말해 그 가방도 안 갖고 갔지.
네.
이런 애들 그래갖고 얼마나 더운지 세상에 이런 거 하나씩 진짜 구매를 딱 해서 이렇게 딱 하고 잊어버렸어요. 빨리 일 보고 들어오나 이런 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건 암막, 암막 자외선 차단 양산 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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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암막 자외선 차단 양산, 이건 만 구천 원 드리고요.
응, 응, 응.
이렇게 하시면은 어디도 없는 나만의 패션인 겁니다.
너무 예쁘죠, 컬러가.
네, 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저 삼배 모시 두 건은, 삼배 모시 천연염색 두 건은 이만 구천 원 드리고요.
응.
예, 요 지금 플라이 조끼 원피스는 네, 팔만 구천 원 드리고, 요술 티저 반팔 입은 거는 만 칠천 원 드립니다.
네. 응. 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뭐 이렇게 제가 합리적으로 해, 만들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디도 뭐, 뭐 누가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이게 뭐 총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해주는데 어디 있습니까?
음, 음.
예, 요 가방도 요 에코백 체크무늬, 네, 체크무늬 에코백도 린넨입니다.
이게 몇 점 없어, 없어.
어, 요것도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우리가 그 전에 요걸로 원피스도 만들고 진짜 많이 만들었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에코백, 린넨 에코백 요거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컬러별로. 어, 어, 진짜. 네네.
예, 지금은 속치마, 오 단 속치마를 입었는데 요 오 단, 아, 이 단 속치마네.
네. 이 단이에요.
이 단 속치마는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어.
아, 이렇게 하시면은, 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 단보다 이 단이 길이가 더 길어요.
네, 그래서 아주 합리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네, 나만의 그, 어, 코디를 맞출 수가 있다.
어, 어. 네, 네, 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플라이 조끼 원피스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에, 처음 영상을 이렇게 접하시는 분들이나, 어, 기존에 이렇게 영상을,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는 구독, 좋아요를 네, 꼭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되시면은 영상을 이렇게 뭐 쭉 많이 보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쩌다 지나가는 거 한번 보시고서 말이지, 아까 나왔던 게 안 나온다고 이렇게 저, 어, 말씀하시는데, 그 구독을 누르셔서, 어, 그 저희 영상이 항상 그 유튜브를 키면은 영상이 떠오르게끔 이렇게 하셔야만 보시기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거나 의상을 제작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